점심시간 대구 북구의 음식점입니다. 이곳 짜장면 가격은 4,500원, 3년째 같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족끼리 식당을 운영해 인건비를 아끼고 있지만 최근 밀가루와 돼지고기 등 재료비가 크게 올라 고민입니다.
저희도 뭐 고민은 많이 하죠, 항상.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지만 올리면 올린 만큼 맹 뭐 드시는 분도 손님도 줄어들고.
짜장면 못지않은 단골 메뉴인 김치찌개 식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님들은 김치찌개만큼은 부담 없이 즐기길 바라지만
가격이 오른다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요즘 다른 것도 너무 많이 오르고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가격 정도면은 조금 정도는 올라도 먹을 것 같습니다.
한국소비자원 가격정보 종합포털 참가격에 따르면 대구 지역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은 4,583원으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8% 가까이 올랐습니다. 짜장면 곱빼기 값이 지금의 짜장면 보통값이 된 셈입니다. 김치찌개 백반은 지난해 평균 5,500원에서 7.58% 오른 5,917원을 기록했습니다. 또 칼국수와 삼겹살, 비빔밥, 김밥 등 서민들이 즐겨 찾는 주요 외식 메뉴도 2에서 5%까지 상승했습니다. 가공식품 오름세도 가파릅니다. 콜라 가격은 지난해에 비해 약 12%나 치솟았고 즉석밥 8.1%, 설탕 6.8% 등으로 인상폭이 컸습니다. 가뜩이나 가계 부채도 늘고 있는 상황에서 서민들은 밖에서 사 먹기도 안에서 해먹기도 부담스러운 현실이 됐습니다. TBC 한현호입니다.